아, 참. 이 대벤츠가 이거 이래가지고 이거 되겠습니까, 이거? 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laughs> 자, 9월 5일 영상, 앞 영상에 이어서 영상 다음 옵니다. 저는 지금 여기 홍천 하이트 맥주 실러 와가지고 지금 이제 오다 끊어가지고 상차 독구로 진입하겠습니다. 자, 독구로 진입합시다. 아, 아침에 조금 헤맸어요. 아, 진짜 왜 그런가 하니까 실을 어제 복화를 오는 바람에 실을 내한테 있는 걸 사진을 찍어 보냈는데 사무실에서 그 실을 등록을 안 하고 사무실에 있는 실을 갖다가 등록을 해가지고 여 하고 실이 안 맞는 거라. 그래가지고 내 기다리다가 이제 사무실 출근해 갖고 고래 사무실 출근해 갖고 이제 실 발라 갖고 등록해 갖고 그래 이제 상차증 받았습니다. 첫 차는 지금 싣고 나갔는데 8시 차는 지금 현재 시간은 8시 59분 보입니까? 8시 59분입니다. 첫 차는 아까 8시 반에 싣고 나갔어요. 자, 일단 상차로 들어갑시다. 앞 영상에 보셨듯이 이 창고 저 끝에 가면 앞으로 쭉 빼가 후진으로 집어넣으면 됩니다. 그래서 우회전 해가지고 저 지게차 나오는 데 있죠. 여기 우측 바퀴 딱 올리라고 쇠로 가지고 만들어 놨죠. 저기 후진으로 해가지고 딱 대면 됩니다. 도크. 자, 차 대겠습니다. 문 따고, 컨테이너 문 따고. 자, 문 따고 오겠습니다. 와, 딱 까다롭네. 차에 내려오지 말고 문도 따지 말고 후진해라 갈 때까지 차에 앉아 있어라. 이제 후진 신호하네요. 자, 후진합시다. 독구 진입해 가지고 상차하고 있습니다. 아, 이거 촬영하면은 좀 안 될 것 같아 갖고 나중에 싣고 나가겠습니다. 힘이 무거워 놓이 지게차 갖고 안에 들어가니까 막 우두두두두 하네 소리가. <laughs> 어저께 컨테이너 문이 안 닫혀 가지고 줄 걸어 가지고 왔거든요. 그 줄 걸어 가지고 온 이유는 어저께 물건을 실리 있을 때는 문이 닫히더라고, 컨테이너 문이. 그러니까 컨테이너가 이렇게 바닥이 이렇게 쳐져 가지고 이제 짐을 하차를 하니까 다시 딱 올라오니까 장석이 안 맞는 거라. 그게 이게 아무리 닫아도 안 돼, 안 돼. 그래가지고 오늘 짐을 실으면 다시 이렇게 내려갈 거 아니에요. 그러면 장석이 다시 맞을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럼 문이 닫힐 것 같은 느낌이 들더라고. 그래서 줄 걸어 와가지고 지금 왔는데 상차하고 문을 한번 닫아봐야 됩니다. 지금 신경 쓰이고 있습니다. <laughs> 아, 또 장석이 컨테이너가 틀어졌는지 안 잠겨, 안 잠겨. 어저께 지게차 대가지고 밀어도 안 되고, 그래가지고 큰 오하마를 하나 사가지고 할까 하다가 가만 생각하니까 어저께 실 그 확인할 때 짐 실리 있을 때는 문을 열고 닫았거든요. 분명히 사진 찍고 문 열고 사진 찍고 다시 문을 닫았거든요. 그때는 잘 닫혔어요. 짐을 하차하고 나니까 안 닫히는 거라. 아, 그래서 이 컨테이너가 지금 약간 틀어져서 그런가 보다 싶어 갖고 이제 걸어가지고 여기 왔는데, 일단은 상차하고 문을 한번 닫아봐야 됩니다. 만약에 안 닫히면은 오하마를 어디서 구해가지고 시셔 때려가지고 닫아야 됩니다. 아, 이거 발로가 미니까 안 되더라고. 올라가서 발로가 밀고 지게차 대가지고 밀고 해도 안 되더라고. 자, 싣고 <laughs> 문 닫는 게 또 걱정입니다. 아, 나 참. 이게 저 복하로 오다 보면은 컨테이너 이 깡통을 가지고 바로 작업을 하고 오기 때문에 이런 경우가 있으면은 좀 신경이 쓰입니다, 사실은. 근데 이제 이 문짝 같은 경우에는 뭐 어떻게 해서든 문만 닫으면 되니까 상관은 없어요. 상관은 없는데 만약에 안에 컨테이너가 빵꾸가 난다든지 뭐 어제처럼 냄새가 나가지고 만약에 이런 거를 어거지로 그냥 오면은 잘못 오면은 빠꾸 당할 수가 있어요. 여기 홍천까지 와가지고 빠꾸 당하면은 그것도 SIL이 아니죠. 그리고 모든 또 수출 업무 이런 게 다 뻐그러지니까 항상 신경을 써야 돼요. 이거 복하러 올 때는 컨테이너 내부나 이런 걸 잘 살피고 신경을 써야 돼요. 그래서 어저께 저도 신경을 좀 많이 썼는데 뭐 짐 실으면은 문 닫힐 거라고 예상하고 왔습니다. 그리고 뭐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안 닫히면은 오하마를 구해가지고 때리면 닫히니까 크게 신경 안 씁니다. 지금 싣고 있습니다. 차 빼라네. 다 실었다고. 뒤에 신호수가 신호 딱 해줍니다. 스톱. 자, 여기서 문 닫고 오겠습니다. 아, 문이 잘 닫혀야 되는데 문이 안 닫혀요. 그래가지고 지금 여기 회사에 있는 망치 가지러 보냈어 지금. 와, 씨, 지금 실어도 안 닫히네. 망치 실 잠갔어. 망치 갖고 밑에 때리니까 딱 닫히네. 아씨, 하나만 딱 때리니까 그냥 닫혀버리네. 자, 나갑시다. 자, 출발합시다. 중량이 앞 2축 3축이 찍히는 게 앞전에 그 우리 위험물 실는 것보다 오히려 가볍게 찍히네요. 7톤 200, 7톤 이래 찍히네요. 그때 위험물 실는 거 앞짐 돼갖고 그 봤죠? 앞 영상에 9돈 800, 9돈 300 이래 찍히거든요. 아이고, 그거한테 되면 이거는 뭐 할배네, 할배. 아유, 짐이 이거는 팽짐이 돼서 그래요. 팽짐이. 좋습니다. 자, 경비실 앞에 왔는데요. 출입증하고 면허증하고 바꿔가지고 나가겠습니다. 차를 저 우측에 대고, 자, 면허증 바꿔왔습니다. 갑시다. 아, 수고하십시오. 차단기가 자동으로 딱 열리는군요. 자, 홍천 하이트 맥주 굿바이. 이 홍천강인데요. 물이 이게 깨끗해요. 이게 뭐 오염될 일이 없죠. 이쪽에는 뭐 공단들이 그렇게 많지도 않으니까, 그죠?
300m 앞 교차로에서 오른쪽
좋아요, 좋아요. 자, 홍천 톨게이트 진입해 가지고 중앙고속도로로 쭉 내려가 가지고 군위 분기점에서 상주 영천 고속도로 갈아타고 경부 고속도로로 상주 영천 고속도로 타고 가지고 영천 분기점에서 경부 고속도로 갈아타고 부산 톨게이트로 진출하겠습니다. 이게 반납지는 부산 허치선 부두입니다. 네, 홍천 큰 길에서 나오는 상거리입니다. 우회전. 아이고, 여기 밥 시간 됐으면 여기서 밥 한 그릇 먹고 가면 되는데, 막 메밀 막국수도 있고 먹고 가면 되는데 밥 시간이 아니라서 <laughs> 그냥 지나칩니다. 현재 시간은 10시 50분이네요.
중앙고속도로
아, 9시 50분이네요. 9시 50분.
240m 홍천 톨게이트입니다.
자, 400m 전방에 홍천 IC입니다. 자, 홍천 IC 진입합니다.
중앙고속도로 입구로 진입하세요. 이어서 240m 홍천 톨게이트입니다.
유턴식 우회전이네요.
잠시 후 홍천 톨게이트입니다. 이어서 1000m 앞 오른쪽 도로입니다.
자, 홍천 톨게이트 화물 하이패스.
이 레미콘도 중량이 이빠인가 봐. 천천히 들어가네. 저기 레미콘 맨누베 그 있잖아요. 그죠? 루베로 따지죠. 중량이 이빠이 모양이네. 자, 저도 천천히 가야 됩니다. 중량이 무거우니까. 이게 22돈 배차거든요. 24돈까지는 나인사시가 무난하게 통과되거든요. 천천히 가면. 자, 홍천 톨게이트 하무라이 패스 진입.
잠시 후 오른쪽
치악산 고개 넘어야 되고 죽령 고개 넘어야 되고 그게 좀 어렵습니다. 짐이 무거워서 천천히 가겠습니다. 자, 본선 진입했습니다. 자, 여기는 횡성 IC 지나가지고 내려가고 있는데요. 아유, 아는 동생이 전화가 와가지고 촬영을 좀 못했네요. 자, 북원주 IC가 9km 남았고요. 안동 IC가 144km 남았습니다. 금대 2터널 벌써 여기까지 슬슬 오는데도 온도메다 100도 올라갑니다. 아, 복등아, 아유, 니 온도메다 신경 쓰이갖고 이거 뭐 악셀다 밟지를 못하겠다. 아, 자, 치악제 이제 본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치악후게소 잠깐 들다 갈까요?
휴게소입니다.
자, 치악후게소. 자, 이렇게 차 세우겠습니다. 100도 99도 아직까지. 야, 100도 99도. 지금 100도.
94도로 떨어졌습니다. 쭉쭉 떨어지죠. 93. 떨어지는 것도 빨리 떨어지더라고요. 쭉쭉쭉 떨어지더라고요. 이래서 이 워밍업을 시켜줘야 되는 거라. 휴게소 들어오면은. 근데 교육받을 때는 아, 휴게소 들어가자마자 시동 바로 꺼도 됩니다 이러면서 그렇게 교육시키거든. 그게 아니라고. 이게 떨어지죠. 91 계속 떨어지죠. 타야 점검 한번 하고 살살 또 내려갑시다. 참, 짐 가벼운 거 실을 때는 신경도 안 쓰고 다니는데 이렇게 무거운 거 실을 때는 신경이 이래 쓰입니다. <laughs> 야, 타이어가 펜만 먹으니까 안쪽이 좀 확실히 많이 닳죠. 막 때 일나듯이 석석 일나네. 이거 무거운 거 이거 실어봐야 솔직히 운임 몇 푼 더 받아봐야 헛방입니다. 헛방. 운임 몇 푼 더 받아봐야 헛방이에요. 아무튼 가볍게 싣고 다니는 게 제일 좋아요. 가볍게 싣고 다니는 게. 아, 문 이게 장석 이게 딱 해가지고 이 쳐져 놓으니까 빼딱하게 안 닫히는 거라. 그래가지고 이쪽 것도 그렇고, 그래가지고 이거를 딱 저 위에 손잡이를 밀면서 딱 밀면서 망쳐가지고 여기를 딱 때렸더니 세 방 딱 때리니까 들어가 버리더라고요. 아이고 씨. 그래가 닫았어요. <laughs> 그래서 그 담당자가 망치 좀 있으면 되겠는데 이랬더니, 아 그래요. 그 직원들한테 시켜가지고 야, 저 공무과 가서 망치 좀 가져와 이래가지고 바로 망치 막 그 중망치 요 주먹만 한 거 갖고 왔대요. 세 방 땅 땅 땅 때리니까 문 닫혀버렸어. 아, 그래서 생각한 게 중망치를 하나 사가지고 다녀야 되겠다는 그런 생각도 했어요. 이럴 경우에 망치가 있기는 있어야 되겠더라고요. 근데 이제 오늘은 회사에서 망치가 있었으니까 다행인데, 만약에 망치가 없는 회사에 그런 일이 당했으면은 좀 문 닫는데 애를 먹었을 걸로 예상합니다. 그래서 망치를 좀 중망치를 하나 사가다니까 생각 중입니다. 이게 구리스가 약간 빛이나, 구리스가 열은 안 받네요. 열은 별로 많이 안 받네요.
이게 압축이 좀 적게 나가니까 뒤 사시축도 상당히 나갈 거예요. 저게 팽짐이라. 예. 자, 타이어 이상 없고요. 또 슬슬 내려가야죠. 자, 복당아 치악산 휴게소 인증샷 한번 찍고 또 내려가자. 자, 치악산 휴게소 전경이고요. 이제 쭉 내려가 가지고 죽령 고개만 잘 넘어가면은 큰 고개는 없으니까요. 천천히 가면 됩니다. 출발해 볼까요? 자, 출발합시다. 자, 치악산 휴게소 굿바이. 제가 왜 온도메다를 신경을 쓰냐 하면은 이게 딱 느꼈거든요. 내가 그 오일팬 앞전에 나갔잖아요. 오일팬. 그 오일팬이 나가는 이유가 온도메다를 막 105도씩 이래 올리니까 막 올려가지고 막 열이 올랐다 식었다 하니까 이 오일팬이 열을 받아가지고 팽창했다가 또 열 식으면 쭈그러들었다가 이러니까 그 나가는 거예요. 플라스틱이니까. 그래서 내가 딱 절실히 느끼지. 벤츠 이거 온도메다 100도 이상 올리면 안 된다는 거. 그래서 최대한 100도를 안 넘기려고 운전을 시간이 걸리지만 이런 식으로 합니다.
시속 5km 박스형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자, 치악산 휴게소 나와가지고 본선 진입합니다. 죽령고개 오르막 시작되는데요. 어허, 내 뒷차가 추월해 갔어요. 방금 저 앞에 가는 차, 저 차가 내 뒤에 작업한 차입니다. 저 컨테이너 차 가죠. <laughs> 아, 안 쉬고 계속 내려가는 모양이네요. 죽령고개, 자, 올라가겠습니다. 천천히 올라가니까 저 마을 영상을 확실하게 담겠네요. 죽령 산악지대 마을.
1km 앞 시속 1km 과속.
저 옆에 보이는 도로가 옛날 국도입니다. 죽령고개 올라가는 옛날 국도. 아하, 천천히 가니까 싹 찍을 수 있네. 죽령고개 정상 올라왔습니다.
100도, 100도, 99도 계속 찍고 천천히 올라갔습니다. 아, 참. 이 대벤츠가 이거 이래가지고 이거 되겠습니까, 이거? 아, 나 진짜. 이제 98도 떨어지네요. 참. 아휴, 이 리타드를 갖다가 냉각수로 해가지고 해놓은 바람에 이런 현상이 나오잖아요. 아, 진짜. 저 샛길 있죠, 샛길. 옛날 아주 조선시대 죽령 고갯길. 자, 죽령터널 들어갑니다. 자, 죽령터널 빠져나왔습니다. 이제 내리막 쫙 내려가죠. 네, 안동 휴게소 들어가겠습니다. 여기서 점심을 좀 먹고 갑시다. 저 군위 휴게소 갈라 했는데, 아, 졸음도 살 오고 여기서 점심 먹고 쉬었다 갑시다. 여기 일자로 대겠습니다. 네. 현재 시간은 1시 3분이네요. 갑시다. 아, 하도 졸려가지고 잠깐 10분 동안 좀 누워 있었습니다. 오는데 억수로 졸리더라고. 좀 머리가 맑아지네요. 아. 자, 복덩아, 밥 좀 먹고 오구만. 좀 쉬고 있어라. 다야 열도 좀 식히고. 여기는 안동 휴게소입니다. 안동 휴게소 여기에 뭐가 물게 있노? 뭐가 물게 있노? 메뉴가 이래 있네. 딱히 첫눈에 팍 들어오는 게 없는데. 첫눈에 팍 들어오는 게 없는데. 아, 참치 김치찌개 함 시키보지.
IC 리더기의 카드를 삽입해주세요.
자, 밥 기다릴 동안에 카드 충전 좀 시키고. 밥 나왔네. 92번. 예.
예. 오모가리 참치 김치찌개 한번 시켜봤어요. 참치가 좀 들어있긴 들어있네. 자, 맛있게 먹겠습니다. 자, 갑시다. 아유, 완전 밥은 실망이고, 이쪽 안동이나 군위 저쪽 밥 물 데가 없어요, 사실은. 그래도 때를 또 찾아 먹어야 되니까 안 물 수도 없고, 그죠? 한 끼 먹는 거죠, 뭐. 복동아, 잘 쉬고 있나? 아이고, 이 더워가지고 니 타야 열 이빠이 받는데 이제 열은 좀 식었겠지. 천천히 내려갔구만. 자, 도착지까지 201km, 2시간 18분 걸린다네요. 현재 시간은 1시 45분. 자, 안동 휴게소를 뒤로 하고 출발해 봅니다. 자, 안동 휴게소 굿바이입니다. 밥은 별로입니다. <laughs> 아유, 두 번 다시는 안 먹고 싶어요. 참. 자, 이제 군위 분기점에서 상주 영천 갈아타고 영천 분기점에서 경부고속도로 갈아타고 부산 톨게이트로 해가지고 허치선 부두까지 쭉 달려보겠습니다. 현재 시계는 4시 35분인데요. 경주 휴게소 여기 들어와 가지고 지금 그늘 밑에 좀 대놓고 타야 열 좀 식고 있는데요. 아, 밖에 앉아 있으니까 막 모기들이 물어가지고 슬슬 가야 되겠네요. 모기 물어가 봐보세요. 블루가 올라왔죠. 아, 여기 한 방 물리고 이쪽에도 한 방 물리고 두 방이나 물렸네. 복동아, 살살 내려가자 또. 야, 근데 지금 내려가면 부산에 딱 그 도시고속도로 딱 그 퇴근 시간 밀리는 구간인데, 밀리는 시간인데, 아씨, 어째야 되노? 통도사 휴게소 가서 그냥 놀다가 저녁 먹고 내려갈까? 7시 넘어갔고. 짐도 무거운데. 이거 올라오는 오다는 나왔거든요. 올라오는 오다는 이거 허치선 하차하고 저 신선대 가가지고 하나 싣고 이천 물류창고 10시 반착으로 오다 받아놨거든. 그래서 좀 차라리 그냥 차 밀릴 때 느긋하게 저녁에 움직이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아무리 생각해도. 통도사 휴게소 밥을 잘해주니까 거기서 저녁을 먹고 천천히 내려가서 우닥닥 내려고 싣고 올라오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래 한번 맞춰봅시다. 아이고, 이 덮어가지고 앉아 있을 데가 없어. 안 되겠네. 이거 시간 때우기가 도저히 안 되겠네. 그냥 내려가서 좀 밀리더라도 쫄쫄쫄 달고 달고 내려가갖고 내려고 싣고 올라오갖고 언양휴게소에서 저녁 먹고 요소수 있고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더워서 도저히 뭐 앉아있지를 못하겠네. 자, 출발합시다. 아이고, 모기한테 세 방 물리고 그냥 내려갑니다. 아이고. <laughs> 아, 참. 날씨가 진짜 누구든지 생각을 안 하네. 지금도 32도 찍힙니다. 32도. 자, 이제 허치선 부두까지 뭐 밀리든 말든 자, 쭉쭉쭉 밀고 내려가겠습니다. 여기 저를 그 예상하고 왔으니까 괜찮아요. <laughs> 참 많이 밀리긴 밀리네. 자, 현재 시계는 6시 30분 돼 가는데요. 저는 허치선 부두 이제 입구 좌회전 신호 받고 들어갑니다. 자, 부두 들어가서 하차하겠습니다. 2A06번 카드 나왔네요. 이제 찾아갑시다. 자, 콩 끌읍시다. 장비는 지금 저 앞에 있기는 있는데 앞에 20피트 차가 한 대 있고요. 시간은 조금 걸리겠네요. 자, 콩 끌었고요. 저는 이제 여기 장비 기다렸다가 하차하고 신선대 부두로 이동해 가지고 경기도 이천 내일 아침 10시 반착으로 올라가겠습니다. 자, 여러분 즐거운 시간 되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이번 영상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laughs>